지금 우리 주제표와 우리 감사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의 씨를 뿌려 행복의 열매 맺는 교회, 감사의 향기가 되겠습니다. 감사의 꽃을 피우겠습니다. 감사의 열매를 맺겠습니다. 네, 이번 주 묵상 말씀 우리 세 번 같이 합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호산나 부르며 예수님을 환영했던 무리들의 희망은 깨졌지만 믿음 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영원한 소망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가 그 소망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 봉독 우리 서기리 권사님 나오셔서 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이 절로부터 오십이 절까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도망가지 않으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우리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피하려고 하면서 어떻게든 살아가려고 합니다. 살고자 하는 마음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하지만 죽음이 우리의 생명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죽느냐, 우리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살았던 그 인생을 평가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도돌이표가 없어요. 다음 생에는 잘 살아보리라. 여러분, 이것은 무가치한 말입니다. 우리를 속이는 말입니다. 너 죽으면 아무것도 없다. 이것도 우리를 속이는 마귀의 속삭임입니다. 죽음을 마냥 두려워하면서 아둥바둥 사는 것이나 죽음을 쉽게 생각하면서 생명의 가치를 우습게 하는 것이나 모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고 마귀에게 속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죽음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평가하십니다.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이 땅에서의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죽음을 생각하고 죽음 이후의 심판과 하나님의 결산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청일전쟁 후에 이 조선 땅에는 콜레라가 발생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캐나다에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종 윌리엄 제임스 홀 이 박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윌리엄 제임스 홀 이 의학 박사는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가본 적이 없는 미지의 땅, 이 조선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그의 아내 로제타 셔우드 홀과 두 사람이 이제 의사로서, 의료 선교사로서 이 조선 땅으로 오게 됩니다. 정말 의사로서 그 당시에도 평생을 부와 명예를 누리면서 살 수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이 조선 땅에 온 이 두 부부입니다. 이 백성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평양으로 왔습니다. 이 홀 박사는 콜레라로 죽어가는 이 조선 백성들을 치료하다가 결국에는 과로로 인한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홀로 남은 그의 아내 로제타 셔우드 홀은 역시 의료 선교사로 이 땅에서 그의 평생을 헌신했습니다. 남편이 먼저 떠났지만 낙심하지 않았고 떠나지 않았고 남편의 뒤를 이어서 이 조선 백성들을 섬기기 위해서 경성여자의학 전문학교를 세웠습니다. 이것이 지금의 고려대 의대가 된 학교입니다. 이 학교에서 한국인 최초의 여의사인 박에스더를 키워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아들 셔우드홀은 해주에 결핵 요양소를 세워서 크리스마스 실을 만들어서 결핵 퇴치에 인생을 바쳤습니다. 저 거북선 모양의 그림이 이 셔우드홀이 직접 그린 거북선 모양의 크리스마스 실이에요. 그들은 조선을 위해 살았고 조선 땅에서 죽어 지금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지에 묻혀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만약에 경쟁에 밀려서 이 미지의 조선 땅에 와서, 와서 마지못해 그렇게 살았다면 실패한 인생이고 경쟁에 밀린 그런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그들의 결정으로 이 땅에 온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기꺼이 조선의 백성들을 위해서 사용했고 이 땅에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죽음은 얼핏 보면 낭비 같고 허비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들의 죽음은 그들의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들었고요. 이 땅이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여러분, 죽음 없는 생명이 없고 희생 없는 열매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야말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값진 밀알이 되어서 그 죽음이 우리와 같은 열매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열매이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계속 이어지는 현재 진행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입맞춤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가룟 유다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했던 입맞춤이었어요. 자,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처럼 흘러내릴 정도로 간절하게 자기를 꺾는 기도를 하신 후에 이제 남아있는 제자들 있는 쪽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가룟 유다에게 배신당해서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겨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비몽사몽 중이었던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그 자리로 왔어요. 그 자리에 가룟 유다가 성전 경비병들과 함께 예수님 앞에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로마 병정들 데리고 온 게 아니에요. 우리 흔히 상상할 때는 로마 병정들이 와서 이렇게 잡아간 걸로 생각하기 쉬운데 로마 병정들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을 지키는 성전 경비병들입니다. 문지기와 그 경비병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왔는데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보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손에 칼과 몽둥이를 들고 왔어요. 자, 소요가 일어나지 전에 신속하게 무력으로 제압하려고 강도를 제압할 때나 드는 칼과 몽둥이 들고서 무리가 유다를 따라서 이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그들과 미리 신호를 정했습니다. 한밤중에 깜깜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 경비병들은 누가 예수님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누가 예수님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입맞춤을 하여 그들에게 신호를 주기로 한 것이죠. 예수님을 만난 가룟 유다가 가증스럽게도 랍비여 하면서 얼굴에 미소를 띠고 다가와서 예수님께 입을 맞췄습니다. 겉으로는 평화와 친밀함을 나타내는 인사지만은 이것이야말로 죽음의 입맞춤이고 배신의 입맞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고서 받는 예수님, 얼마나 끔찍한 인사예요. 자신을 배신하고 해하려는 악한 마음을 가지고서 얼굴에 위선적인 미소를 띠고 다가와서는 사랑하고 위하는 척하며 입맞춤을 하는 이 모습이 얼마나 끔찍하고 가증스럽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유다가 하는 대로 내버려뒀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자리를 떠나지도 않으셨습니다. 이어서 경비병들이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할 때에 곁에 있던 한 제자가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 귀를 떨어뜨렸습니다. 이 사복음서를 종합해서 보면 그 칼을 휘두른 사람은 베드로였고 칼을 맞은 사람은 말고라는 사람의 이름의 사람이었고 그 사람의 오른쪽 귀가 떨어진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귀를 다시 주셔서 붙여주셨다라고 그랬어요. 하지만 마가는 그런 자세한 상황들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황의 긴박성과 예수님의 행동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다른 자료들, 정보들은 생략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이어서 칼과 몽둥이를 들고 흉악범을 대하듯이 자신을 체포하는 이 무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십팔 절, 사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예수님은 여러 날 동안 성전에서 가르치셨습니다. 숨어 다니지 않으셨습니다. 공개적으로 사역하셨어요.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그때 아무런 일도 못했습니다. 왜요? 민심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따르는 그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서는 비겁하게 이 밤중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이 시각에 비밀스럽게 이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적법하지 않았고 정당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것을 성경이 응하게 함이려 함이라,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거는 너희들의 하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시각입니다. 이 순간 배신은 유다만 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제자들도 결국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 도망갔어요. 오십 절 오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그 다음에 안 나옵니까? 배 혼니부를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이렇게 배 혼니부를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제가 오십일 절까지만 적어드렸네요. 자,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을 버려두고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만의 특별한 기사가 오십이 절에 나왔는데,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혼니부를 두른 채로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경비병들에게 붙잡혀서 잡혀가게 생기니까 무서워가지고 배 혼니부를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이 청년이 지금 이 복음서를 쓰고 있는 마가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자, 아무튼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모두 배신하고 도망갔다는 사실이에요. 그나마 예수님을 따라가던 이 청년도 막상 붙잡히게 되니까 무서워서 도망가 버렸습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하지만 오직 예수님은 도망가지 않으셨습니다. 그 자리에 그대로 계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체포당하는 것을 받으셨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요, 예수님이 체포당하실 때 경비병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제자들 도망가려고 하니까 저들은 그냥 내버려 두라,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 도망가는 제자들 예수님이 챙겨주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제가 정리하겠는데요. 먼저 언뜻 보면 지금 가룟 유다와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이 경비병들, 이 종교 지도자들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찾아내고 체포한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오히려 예수님이 그달을, 그들을 기다리고 계셨고 그 체포와 제자들의 배신을 능동적으로 받아들이고 계셨습니다. 유다와 종교 지도자들의 작전 성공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작전이 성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의 권력자들과 지식인들이 세상을 움직이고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왕 되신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주관하고 계신 겁니다. 그 홀 박사의 가족들이 이 땅에 온 것도 밀려나서 수동적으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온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이 제자들처럼 순간순간 예수님을 부인하고 살아가지 않는지 여러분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다 거룩한 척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그곳에서 우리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제자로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불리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아닌 척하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비판할 때 함께 소리를 높이며 마치 교회 외부인처럼 행세하고 있진 않았습니까? 교회가 욕을 먹을 일이 생기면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욕을 받아야 됩니다. 교회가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다면 그 억울함을 받아낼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인데 우리가 안 하면 누가 그것을 합니까? 체포당하시고 배신당하시고 수치와 모욕을 또 억울함을 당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피해자가 아니고 능동적으로 그것을 받아내셨습니다. 그것은 사고가 아니라 성경이 응하게 하신 일이에요. 가룟 유다는 제자의 자리에서 도망갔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을 지켜야 하는 제자의 자리에서 도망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만 도망가지 않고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배신과 수치와 죽음과 억울함을 스스로 받아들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삶의 자리에서 수시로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가정에서 우리의 삶의 그 무거운 짐들을 벗어버리고픈, 도망가고픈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교회 안에서도 내가 맡은 일들과 그 직분과 책임이 두려워서 또는 상처받아서 도망가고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자리를 버리고 도망가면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예수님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도망가지 않기 위해서 간절하게 자기를 꺾는 기도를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이런 역사와 열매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 이 자리를 지킬 수 있어요. 그러나 나를 위한 기도만 하면 다 도망갑니다. 누군가 그 자리를 다시 지켜야 돼요. 내가 도망가 버리면 누군가는 또 다시 그 자리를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상급과, 상급과 칭찬은 그 사람이 받게 될 거예요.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라도 여러분 그 자리를 도망가 버리면 다른 어디서든 어떤 모양으로든 여러분 그 똑같은 과정을 되풀이해야 됩니다. 되풀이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워 보이는 그 일들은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성장케 하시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훈련이고 레슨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다 도망가 버리면 다른 곳에서 똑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이런 사람이 있네. 여기도 이런 일이 있네. 교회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도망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자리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도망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실패가 아니라 믿음으로 감당해야 할 일입니다. 그것이 영광이고 그것이 사명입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맡겨주신 우리의 자리를 도망가지 않고 지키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수시로 도망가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세우셨고 부르셨다는 믿음의 고백으로 그 자리를 지켜가시기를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시고 정해주신 그 자리를 믿음으로 지켜내기를 여러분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 지금 앉아있는 이 자리, 어쩌다가 이렇게 저렇게 흘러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그 자리를 믿음으로 지키기로 여러분 결단하며 우리 가정과 교회와 여러분 삶의 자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또 교회 밖에서 세상에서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을 나타내고 증거하기로 그렇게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불리하면 내 자신을 숨기고 또 예수님을 모른 척하였던, 예수님을 배신하였던, 도망갔던 내 자신을 십자가 앞에 못 박고 내 다시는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척하다가 내가 불리하게 되고 내가 손해볼 것 같으면 배 헛이불을 버리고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갔던 그 청년처럼 내가 세상 속에서 그렇게 살았던 모습들 십자가 앞에 못 박으며 그 청년이 바로 나였습니다. 여러분 고백하시고 이제 믿음으로 주님 곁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이 시간 결단하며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신합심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새로운 기도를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의 지나가는 특별 프로그램 되지 않고 우리 영혼이 깨어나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 깊이 주님을 만나는 그런 우리 인생의 터닝포인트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주변의 환우들을 위해서, 치유를 위해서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주변에 신앙이 나태해진 성도님들, 또 상처받은 성도님들 다 자신의 자리를 찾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모든 찬양대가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찬양대, 모든 찬양대들 우리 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직분자들 될 수 있도록 얘기 합심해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기도하며 여러분들 기도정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여!